안녕하세요. 6월 16일 매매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매수의 정석 구매해서 보시는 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에 대한 강의라기보다는 매수의 정석을 열심히 보시고 매수 타점을 잡는 그런 공부를 하시고 계실 텐데요. 그 매수 타점이 똑같이 한국, 미국 주식에서 뿐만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에도 어떻게 최근 5개월 동안 7번의 매수 타점이 나왔는데, 매수의 정석에서 알려드린 방법으로 일봉과 60분봉에서 매수 타점이 몇 월 며칠 몇 시에 나왔는지 응용한 걸 강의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36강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돼 있으니까 공부를 다 하신 분들은 아, 이런 이런 지점에서 비트코인의 매수 타점이 나왔구나 라고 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매수의 정석 36강을 업데이트된 강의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매수의 정석 오픈 채팅방에 여러분들이 올린 질문들을 쭉 보면서 궁금한 점을 해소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CJ제일제당을 계속 보자고 제가 얘기를 했죠. 왜냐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33 이평선 지지와 이렇게 여기서 꺾어서 올라가면 15강에 있는 패턴 3, 332평 지지와 패턴 3이 일치하는 그런 매수 타이밍이 어제 이렇게 나왔잖아요. 어제 나왔는데 오늘도 한 번 더 보자고 한 이유는, 이렇게 저가가 어제 이곳에서 매수 타점을 잡았다면 매수 divergence도 나오고 매수 타점을 이봉에서 잡았다면 이전 저점 밑에 스탑을 놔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전 저점 밑에 스탑을 놔야 되는데 어제 제대로 이걸 준비를 하고 잡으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60분봉에서 매수 divergence가 깜빡깜빡하고 나올 때 여기서 잡았다면 대충 가격을 중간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보죠. 45만 1,500원. 그러면 스탑이 44만 8,500원에서 한 틱 또는 두 틱 미친 44만 8,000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44만 1,500원과 44만 8,500원은 1% 이내에 스탑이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에 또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내가 보기에는 45만 1,500원에 매수를 하고 어차피 스탑이 여기 정해졌잖아요. 그죠? 이전 저점 밑에다가는 놔야 되니까. 왜냐하면 이전 저점이 뚫리면 계속해서 이렇게 새로운 저점이 뚫린다라고 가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 밑에다가 스탑을 놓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스탑이 정해졌기 때문에 나는 여기에서 45만원에서 미리 잡고 스탑을 더 짧게 놓고 들어갈 것이다. 그건 본인의 선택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시그널이 나오고 이렇게 가격이 더 떨어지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잡고 1% 이내에 되는 지점에 내가 포지션을 잡겠다. 물론 여기서 가격이 계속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건 뭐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잡으려고 했는데 한두 시간 또 기다려 보니까 45만 500원에도 잡을 수 있었다. 45만 1000원에 잡을 수 있었다. 여기서 잡아도 이 밑에다가 스탑을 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기준일 뿐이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스탑의 길이가 내가 받아들일 만하다. 근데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면, 어떻겠어요? 스탑이 여기다 놔도, 여기서 매수를 해도 45만 7천원에 사도 여기다 스탑을 놓는 게 제일 유효 적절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스탑이 2% 되네. 내가 늦게 발견했으니까 어떻게? 포기하자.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45만 2천원에 사고 44만 8천원에 내가 스탑을 놔도 내가 1% 이내에 들어오니까 오늘 한 번 더 하자. 그래서 가격이 일봉상에서 보면 이렇게 하루 이틀 정도 더 있다가 가는 케이스도 있다 이 말이죠. 물론 여기서처럼 전고 이평선 지지를 해서 어때요? 전고 이평선 지지해서 하루 만에 가는 케이스도 있었죠. 뭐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틀 만에 가는 케이스도 있고 3일 만에 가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정해진 스탑이 있다면 그 스탑을 놓고 이제 본인이 내가 2%대 발견했어. 지금 사면 2%를 놔야 돼. 그거는 경제성을 이제 따져봐야겠죠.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최성희님께서 비슷한 질문으로 풀무원을 말씀을 하시면서, 자, 3일 전에는 안 닿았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근데 어제는 332 평지지 패턴 3이 될 가능성이 있었죠. 그리고 여지없이 매수 divergence가 나왔습니다. 자, 이날은 왜 안 하느냐? 3일 전에는 왜 안 하느냐? 안 닿았어요. 일봉에 근거가 없어요. 근데 어제는 왜 하느냐? 자, 중요한 건 일봉에서 매수의 정석에 있는 그 근거가 나왔느냐 안 나왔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나온 다음에 이렇게 60분봉에서 시그널이 나오고 매수 divergence까지 나오면 좋겠죠. 근데 일봉의 기준이 안 되는데 60분봉에서 나와서 한다. 그거는 절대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전에 CJ제일제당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어제 1시에 시그널이 났어요. 1시에 시그널이 나고 중간 가격에 샀다. 그러면 20,200원쯤에 샀다라고 하면 스탑이 20,150원 한 틱 미친 20,100원에 놓으면 충분할 거예요. 그러면 250원에서 20,100원에 놨으면 150원에 스탑을 놔야 되고, 20,200원에 사신 분들은 또 100원에 스탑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자, 스탑이 정해졌는데 오늘 이걸 늦게 발견했어. 자, 여기서 사도 되겠습니까? 오늘도 사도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해요. 오늘도 사도 되겠습니까? 라는 질문은 올라가겠습니까? 라는 질문하고 일맥상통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질문을 가장 무서워하지만 답은 무엇이냐? 자, 여기서 내가 20,600원에 사도 스탑을 여기다 놔야 돼요. 그죠? 20,600원에 사도 스탑을 여기다 놔야 돼. 그러면 이제 500원에 스탑을 놔야 돼. 그러면 2.5%야. 아니, 2.5%를 놓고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을까요? 없죠. 그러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녁 때 퇴근하고 이렇게 종목을 쭉 둘러보고 오히려 저녁 때 이런 종목 내일 어떻겠습니까 하고 준비를 하시면 오전에 두세 종목만 갖고 계속 준비를 하시면 그 종목 갖고 매수 매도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근데 아침에 시작해서 찾는다? 그건 좀 늦을 수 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저녁 때 종목들을 한번 공부하셔 갖고 토해내시면 다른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제가 잘 고른 종목은 good 이러면서 또 여러분들 다른 분들도 공유해서 함께 이제 매매 훈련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자, 20,600원에 사도 되겠습니까? 뭐 상관없어요. 근데 유효적절한 스탑은 2선이란 말이죠. 근데 나 이건 정말 이거 땡겨서 죽겠어. 그러면 방법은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요 밑에다 스탑 놓고 털리면 한 번 더 하지 뭐. 그런 식으로 전략을 바꿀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경제성에 대해서 이제 한번 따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공지사항에서 매매 단계라는 글을 오늘 제가 이렇게 쭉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 첫 번째가 무슨 단계냐? 공부의 단계입니다. 두 번째, 공부한 걸 가지고 기반으로 해서 내 스스로 떠뜸떠뜸 적용해 보는 단계예요. 오픈 채팅방이 있으니까 내가 제대로 공부했는지 저희가 컨펌을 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입을 여셔서 공부한 걸 토해내 보시라 이거죠. 세 번째는 공부한 단계와 공부한 걸 적용하는 단계를 하면서 원칙과 기준이 이제 점차 여러분께서 서시는 겁니다. 네 번째는 뭐냐? 이제 모이드는 실제로 50만원, 100만원이든 이제 매수를 해보는 단계예요.
매수를 하면 당연히 손실관리를 하게 되고 올라가면 이익 실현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매수의 단계 이후에 손실관리의 단계, 여섯 번째 이익 실현의 단계입니다. 이렇게 매매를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10번, 20번 하면서 경험이 쌓여요. 그렇게 반복하다 보면 경험이 쌓인 후 이제는 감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게 루틴한 일을 매수하고 손절 놓고 이익 실현하고 이런 거를 10번, 20번, 100번, 200번 하면서 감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감이 생기는 단계가 되고, 여덟 번째는 이제 그런 매매를 하면서 동시에 매매일지를 작성을 합니다. 매매일지를 작성을 하는 건 스스로를 완성시켜 나가는 단계예요. 내가 무엇을 잘했고 무엇을 못했고 무엇이 아쉬웠고 그런 아쉬운 점을 다음번에는 계속해서 고쳐나가면서 스스로 완성을 하는 단계예요. 이거를 남한테 보여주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네이버 카페에 있는 매수의 정석 카페에서 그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여러분이 원칙과 기준이 생겨요. 그러면 그걸 저희들이 로직으로 만드는 걸 도와드립니다. 그러면서 아홉 번째로 quant 자동매매 로직을 만들 수 있는 단계가 되고, 이걸 이제 오래 계속 반복하시다 보면 전업의 단계로서 평생 기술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식한테도 이러한 루틴한 방법들을 알려주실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평생 기술이 되고, 또 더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하는 터틀 트레이더의 지원도 가능하다 이거죠. 자, 그리고 또 이제 종목을 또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종목이냐 하면 <coughs> 어떤 분은 또 이제 새로운 방법입니다. 보통 N자형 매수 타이밍에 잡을 때 오른 가격이 떨어져서 첫 번째나 세 번째 이평선에 닿는 타이밍에 매수 포지션을 잡지 않습니까? 혹시 그 전에 N자에서 첫 번째 상승 전 포지션을 잡을 때, 즉 MACD가 골든크로스 나는 지점을 잡고 들어가 봐도 될까요? 그것도 좋은 지점이에요. 한번 연구를 해보세요. 저도 연구 많이 했는데 N자형으로 귀결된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의미 있는 도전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공부하면서 또 눈이 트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중바닥에 대해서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동아화성을 한번 볼게요. 오늘 나왔던 종목이에요. 자, 요 두 개를 이중바닥으로 봐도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죠? 자, 그거는 저한테 답을 구하지 마시고, 자, 이거를 이렇게 차트를 중요한 건 이게 변곡점이 크냐 작으냐에 대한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크냐 작으냐에 대한 것도 이게 굉장히 주관적이긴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오늘을 안 보고 이 상태에서 변곡점을 이렇게 그었단 말이에요. 이 변곡점이 이게 좀 커 보인다. 그러면 매수 타이밍으로 잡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변곡점이 남이 봤을 때도 이걸 중요하고 큰 변곡점으로 볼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니다 싶으면 안 하시는 게 좋고, 저는 이제 이중바닥의 개념을 한 달 정도는, 20일 정도는 간격이 벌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이게 좁을 때라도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이중바닥이 좁더라도 매수 divergence가 같이 형성이 되거나 이중바닥과 이동평균선이 같이 지지가 된다든지 그럴 때는 괜찮은데, 그 역시 매수 타점으로 사용을 하지만 그 역시 변곡점이 이 왼쪽에 기준이 되는 변곡점이 크냐 작으냐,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도 유의미한 변곡점으로 볼 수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서 매매 타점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HDC라는 게 있습니다. HDC라는 걸 이중바닥이냐 라고 물어보셨어요. 요거 두 개를 이제 이중바닥으로 보시는 거죠. 자, 이거는 이중바닥으로, 이거 역시 뭐 이동평균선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매수 divergence도 없고, 이거 역시 이중바닥으로 매수 타점을 잡을 게 아니라, 이거 역시 이중바닥으로 매수 타점을 잡을 게 아니라 사실은 이날이 332평지지의 패턴 3으로 내가 놓쳤어. 근데 오늘 보니까 자, 여기서 잡더라도 스탑이 어디예요? 여기에 나오죠. 10일날 332평지 패턴 3이 나와서 이게 그날 못 잡았는데 이게 아직도 유의미할 것 같아. 332평지 패턴 3이. 그러면 오늘 좋죠. 13,000 얼마도 왔어요. 200원도 왔지, 250원도 왔지. 어차피 여기에 사도 스탑을 여기에 놓는 게 유의미하다. 그러면 13,100원에 스탑을 놓고 13,200원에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이중바닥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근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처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가 조금 불안하다. 그러면 그 다음 이평선이 어디예요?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시간이 지나서 가격이 오르락내리락 하다 여기까지 떨어지면 75이평선도 이렇게 올라와서 맞닿을 거예요. 그러면 전고도 있고 이평선 지지가 있으니까 차라리 제가 보기엔 이 점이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고, 다음으로는 여기 지금 갭 구간이 있습니다. 갭 구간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 알람, 이 갭 구간의 상단은 얼마죠?
고가가 12,950원 또는 여기 전고의 상단이 얼마일까요? 12,700원입니다. 그러면 12,950원에도 지지선이 있고 12,700원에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좀 공격적인 분은 12,950원에 알람을 걸어 놓으시고 이렇게 지지선을 이렇게 찾다가 미리미리 발견을 했죠. 그런 방법이에요. 알람을 12,900원 또는 12,750원에 해놓고 다른 일을 하다가 알람이 딱 핸드폰으로 오면 어떻게 해요? 그때부터 이제 주시를 해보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중바닥으로 보기에는 너무 약해요. 자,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좋은 질문들과 좀 더 깊이 있는 질문들도 많이 나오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종목을 많이 보시고 또 매매 훈련에 관해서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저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에이테크 솔루션이 어제 N자로 봐도 될까요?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에이테크 솔루션. 네, 어제 N자가 맞습니다. 잘 고르셨어요. 그래서 제가 칭찬해 드렸고, 자, 이렇게 올라가서 처음 닿는 이평선 또는 마지막 닿는 이평선 여기죠. 여기서 올라가면 이게 뭐가 돼요? 패턴 1과 패턴 1이 된과 동시에 어떻게 해요? 여기는 이제 그 N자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오전에, 어제 원래 나왔는데 어제 시그널이 안 나와서 오늘 기다렸다면 매수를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아쉬운 건 뭐냐? 거래량이 딸려요. 거래량이 딸리니까 이런 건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점점 여러분의 그 공부하는 그 열정이 느껴지시고 있고, 또 덕도 받고 뭐 포지션 잡고 이렇게 열심히 해서 돈도 벌고 있고, 처음으로 뭐 빨간색을 봤다는 둥 뭐 이렇게 하셔서 너무나 흐뭇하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열정적으로 잘해 주셔서 그런 거니까 계속해서 이 강의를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자기 것으로 학습해 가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약속드렸습니다. 절대 낭패 볼 일 없으실 거라고요. 스탑을 꼭 1% 안 놓으셔도 돼요. 2% 3% 놓고 자금 관리, 균등한 투자, 이걸 하시면 절대 낭패 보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벌다 보면 자연적으로 장기 투자도 할 수 있는 거고, 번 돈으로 동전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뭘 돈을 벌어야, 응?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죠. 돈을 벌어야 이것도 찔러보고 저것도 찔러보고 하는 거예요. 번 돈 갖고 하는 거는 전혀 저는 상관 안 하니까 뭘로 매주를 써도 제가 상관 안 하니까 일단 지키면서 버는 습관을 들이셔갖고 평생 할 수 있는 기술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